네, 오늘은요. 아이고, 좀 아침 좀 먹어. 한 숟갈만 더 먹어. 자, 아침마다 이런 전쟁 이제는 안 하셔도 됩니다. 오늘은요, 한번 맛보면은 애들이 알아서 찾는 아침 대용 소개해 드릴게요. 자, 어떻게 두 분은 아침을 좀 잘 챙겨 드십니까?
아, 저는 아무래도 바쁘고 또 정신이 없는 탓에 약간 좀 간단하게 이렇게 해결을 하는 것 같아요.
아, 그렇지. 아, 그렇군요.
네.
선생님은 어떠세요?
저도 시간이 좀 없어서 그냥 출근하는 길에 호텔 들러서 조식 잠깐 먹고 이렇게. <laughs>
두 분 다 좀 간단하게 드시네요.
네, 맞아요.
예, 예.
음.
자, 그래서 저희가 준비해봤습니다. 네. <laughs> 자, 저희가 요 며칠 동안 어, 요거를 이제 아침 대용으로 해서 이 고품격 아이 건강 주스 하늘땅애를 좀 먹어봤잖아요.
네. 네, 맞아요.
어떠셨어요?
아, 이게 확실히 이거 하나 마셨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포만감도 있었고, 네, 든든하더라고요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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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하나가? 어허.
저는 사실 아침을 좀 간단하게 먹는 게 많이 먹으면 속이 너무 부대끼거든요.
음.
아침부터.
아,
근데 요거만 이렇게 간단하게 먹으니까 되게 속도 편하고 간편하고 좋더라고요.
사과 백 퍼센트 국내산이 되는데 이거를 좀 통째로 갈아서 만드는 모양이에요?
아, 간 게 아니고요.
어.
이거는 착즙한 거예요.
착즙.
네, 희석이나 이제 다른 첨가물이 없이 과일 그대로를 착즙하는 엔에프씨 공법으로 오직 사과만으로만 이루어진 그런 주스입니다.
음, 그냥 사과네요, 그러면.
네, 맞아요.
어허.
제가 좀 더 말씀을 거들어 드리자면은 뒷면을 살펴보시게 되면요.
네.
네.
우리 과채 주스라고 돼 있어요.
오, 여기 써있다. 써있어요.
어, 그렇죠?
오,
네네.
이게 과채 주스는 뭐냐면 순수 그 과일이나 야채 과즙만 구십오 퍼센트 이상 그
그러네.
음.
정도 들어갔을 때는 과채 주스, 만약에 뭔가 많이 희석이 됐다 그러면은 과채 음료라고 표기가 돼 있죠.
아하. 아, 주스라는 말을 좀 막 쓰는 게 아니군요.
그렇죠.
그럼 이거를 먹어보죠.
먹어볼까요? <laughs>
음.
아, 근데 진짜 설탕 느낌도 아니고 근데 단데 꿀맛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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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그리고 제가 두 분을 위해서 특별히 또 준비한 게 있습니다. 바로 이겁니다.
어,
뭐 겉보기에는 똑같은데,
오.
네.
그래서 리액션이 지금 뭐야, 똑같은데. 아, 근데 지금 보면 알겠지만 약간 지금 성에 꼈죠?
네.
얼린 겁니다.
아.
아.
어, 얼려서 먹으면 이게 또 맛이 또 달라요.
음.
근데, 근데 우리가 이걸 드시다 보면은 뭔가 좀 밑에 가라앉아 있는 침전물 같은 게 딱 느껴지실 수가 있어요.
네네네.
근데 이거는 뭐 제품에 하자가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칼슘이라든지 철분 이런 미네랄 성분들이 이렇게 침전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뭐
어. 음.
음.
걱정하지 않고 그냥 드셔도 된다고 합니다.
네네. 부모님과 아침마다 전쟁을 하지 우리 학생 여러분들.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. 이거 하나면 끝납니다. 그리고 우리 학생 여러분들 챙겨줄 때 먹어요.
아,
난 이제 챙겨줄 사람도 없어. 내가 찾아 먹어야 돼. 이거 다 얼려주고 이런 게 고생이에요.
<laughs>
챙겨줄 때 먹읍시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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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자, 오늘 어 잠깐만. 아니 저기 해인 씨 지금 방송 중인데 아니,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?
아, 이거 제가 누룽지가 먹고 싶어가지고.
아니 또 이게 구수한 걸 또 좋아하시네요.
네, 이렇게
그러니까요.
음.
바비바삭에 뜨거운 물을 부어두면은 아주 또 다르게 먹을 수도 있어요.
어.
네.
아, 밥이 바삭.
네. 이렇게 조금 이제 담가두고 살짝 이렇게 있다가 지금!
어. 지금?
지금!
지금 좀 이런 것 같은데?
지금?
약간 일러요.
<laughs> 약간 이러죠.
아니 너무 그냥 간단하게 밥그릇에 그냥 이 밥이 바삭을 놓고 뜨거운 물만 부어주면 끝이다 이거죠?
조금만 더 있다가. 네. 네, 맞아요. 간편하죠?
어. 자, 아이돌 라붐의 해인 씨도 정말 못 참게 만드는 오늘 아침 대용 두 번째 음식, 바비바삭 현미 누룽지입니다. 자, 한번 그러면 우리가 한번 먹어볼까요?
그럴까요?
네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네. 아우, 이 소리가 너무 좋아요.
음, 진짜 바삭바삭하네요.
담백하기 때문에 이렇게 물리지 않고 또 많이 먹을 수 있거든요.
소리부터가 너무 맛있어요.
맞아요.
바삭바삭한 거.
에이에스엠알.
아, 유튜브 좀 해보셨는데.
어, 근데 이게 또 보면 현미거든요.
<laughs>
예, 저희도 밥도 이 현미밥 많이 드시잖아요.
네.
건강을 생각해서.
그렇죠. 음.
아, 더 고소한 것 같아요. 구수하고.
구수하고.
음.
근데 저는 이걸 딱 보니까 아까 우리 뜨거운 물에도 부어 먹고 그냥 과자처럼 먹기도 했는데 이렇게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네. 어, 어떻게요?
어떻게 했냐면은
아, 또 새로운 레시피가 있습니까?
오,
우리 요 국민 라면 있죠.
어?
요 컵라면.
세상에.
어.
요 라면에 요거를 싹 집어넣어 가지고
이야.
와.
숟가락에 같이 퍼먹으면은
와, 진짜 맛있겠다.
아이디어다.
괜찮죠?
그 이제 국물이 얼큰한데 거기에 이제 누룽지가 들어가면 구수함까지 같이.
네.
사실 뭐 요즘에 뭐 누룽지 삼계탕, 뭐 누룽지를 이용해서 많은 음식들이 나오고 누룽지 짬뽕도 있고요.
그렇죠. 그렇죠.
예? 그럼 라면에 넣어서 먹으면 아, 간편식 그리고 든든하게 먹을 수 있겠네요. 존경스럽습니다. 역시 <laughs> 배운 사람은 다르네. 배운 사람들 그냥.
이제 네, 여러분들 많이 배우시고요.
어.
제가 좀 더 이렇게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 바비바삭 현미 누룽지는 백 퍼센트 국내산 농협쌀로 만들었다고 하고요.
야.
어, 이게 갓 도정된 그 햅쌀을 사용했기 때문에 영양소 파괴가 아주 최소한해서 우리가 라면에 넣어 먹더라도 조금 더 내 몸에는 덜 미안한,
아, 제, 어, 죄책감이 좀
아,
어, 덜 미안한, 어, 그렇게.
줄어드는 거죠. 라면만 먹으면 아, 이게 나트륨이고 너
맞아요.
그렇죠.
전부 이제 건강을 좀 해치는 건데, 아 그래 누룽지가 <laughs> 들어가니까, 어, 현미가 들어가니까.
누룽지, 어, 현미, 그것도 어, 백미가 아닌 현미로.
음. 어떠한 첨가물도 넣지 않고 맛과 건강 두 마리 토끼 다 잡았습니다.
휴대 보관이 굉장히 쉬운 바비바삭 누룽지로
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.
든든하게!
든든하게. 어.
우, 든든한.
<laughs>